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테슬라 주가 급등. 진짜 중요한 건 금리다. 그리고 엔비디아 주가 상승. 중국 AI칩 생산에 여전히 문제 있지만 씨이오 수요는 강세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테슬라와 금리에 관한 흥미로운 소식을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급등했는데 그 이면에는 단순한 자동차 소식 이상의 중요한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정책 변화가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이번 주 금요일 와이오밍주 잭슨홀에서 열린 연례 경제 심포지엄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최근 고용시장의 약화 신호를 언급하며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두었죠. 이 발언이 전해지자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한때 오 퍼센트 넘게 뛰었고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도 각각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시장의 방향을 바꾼 건 결국 금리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테슬라의 개별 이슈도 흥미롭습니다. 최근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의 최상위 모델인 사이버비스트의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미국에서 기본형은 약 십만 달러부터 시작하고 최고 사양은 십일만 오천 달러에 이릅니다. 여기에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기능, 사 년간의 휠과 타이어 보증, 무료 슈퍼차저 충전 혜택을 제공하는 럭스 패키지까지 추가되면서 가격 경쟁력보다 고급화 전략에 무게를 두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 분석가들은 이번 사이버트럭 가격 인상이 테슬라 주가 급등의 주 원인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사실 사이버트럭 판매량은 전체 테슬라 판매의 일 내지 이 퍼센트에 불과하고 이 분기 판매량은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반면 포드의 전기 픽업트럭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은 같은 기간 오천팔백 대 이상 팔리며 사이버트럭보다 더 많이 판매됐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주가를 끌어올린 걸까요? 답은 금리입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차량을 구매하기 위한 대출 비용이 줄어들고 이는 테슬라뿐 아니라 다른 자동차 제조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투자자들은 이 같은 환경이 테슬라의 판매 확대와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텍사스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시작했고 일론 머스크는 자율주행 기술의 빠른 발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 테슬라가 차량 판매뿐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서비스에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흥미로운 건 테슬라의 전체 판매량은 올해 상반기 전 세계적으로 십삼 퍼센트 정도 줄었지만 주가는 지난 열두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단기 실적보다 자율주행 기술이 가져올 미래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번 주 테슬라 주가 급등의 진짜 이유는 사이버트럭의 가격 변화가 아니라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실제로 인하된다면 테슬라뿐 아니라 전기차 시장 전체에 새로운 성장의 바람이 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 주가 급등의 배경과 금리의 중요성, 그리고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로 어떻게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읽는 데 있어 금리는 항상 중요한 변수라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엔비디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엔비디아 주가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중국 시장과 관련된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번 소식은 인공지능 칩 시장의 치열한 경쟁과 글로벌 규제 환경, 그리고 기술 혁신이 교차하는 복잡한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먼저 주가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금요일 오전 엔비디아 주가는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약 백칠십칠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을 보면 사월 이후 처음으로 이 주 연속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에만 약 삼 퍼센트 하락했고 지난주에도 약 일 퍼센트가량 떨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엔비디아의 미래 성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중국 시장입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공급망 파트너들에게 중국 전용 인공지능 칩인 에이치 십 칩 관련 작업을 중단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 에이치 십 칩은 미국의 수출 규제를 준수하면서도 중국 고객을 위한 맞춤형 제품으로 설계된 모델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사이버 보안 당국이 에이치 십 칩의 보안 backdoor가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요구하면서 상황이 복잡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젠슨 황 씨이오가 직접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대만에 있는 파운드리 업체 TSMC를 방문 중이었는데요. 기자들과의 질의응답에서 에이치 십 칩에는 어떤 backdoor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당국에 이미 충분한 설명을 전달했으며 이 문제가 원만히 해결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중국 시장에서 에이치 십 칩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크다고 덧붙여 수요 자체는 여전히 견조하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메일 성명을 통해서도 저희 칩에는 원격 접근이나 제어가 가능한 backdoor는 없다며 사이버 보안에 대한 신뢰를 재확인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 발언이 불확실성을 일부 완화시키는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또한 황 씨이오는 중국 전용 차세대 칩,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고성능 에이아이 칩과 관련한 질문에도 답했는데요. 그는 현재 미국 정부와 협의 중이지만 이 부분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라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엔비디아가 TSMC의 씨피유, 차세대 루빈 지피유, 네트워킹 반도체 등 육 종의 새로운 칩 설계를 맡겼다고도 밝혔습니다. 기술 개발의 속도가 그만큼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국 시장과 관련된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월가의 일부 전문가들은 엔비디아의 근본적인 성장 가능성에는 변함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칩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며 이는 엔비디아가 시장을 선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흐름은 엔비디아뿐 아니라 다른 칩 제조사들도 함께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이엠디 주가는 약 일 점 칠 퍼센트, 브로드컴은 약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이엠디 역시 중국 시장을 겨냥한 칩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브로드컴 역시 네트워킹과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 에이아이 붐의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은 단순한 기술 기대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수요의 강세와 함께 중국 시장 이슈에 대한 신뢰, 회복 가능성이 투자 심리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중국 규제와 미국의 수출 정책이라는 변수는 여전히 엔비디아의 가장 큰 불확실성으로 남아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이번 소식은 한 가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엔비디아는 여전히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지만 글로벌 시장과 규제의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